그 이제 임신 중에 엄마가 여러 가지 불편한 게 있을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입덧이 심하다, 감기가 걸렸다. 이럴 때에는 임신 중에 약을 먹을 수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왜 없어요? 네, 지금 이제 보통들 그렇게 알고 계세요. 그런데 이제 화학 성분을 가진 약들은 먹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렇지만 생약이나 한약은 우리가 그 증상에 따라서 쓸 수 있는 처방들이 무궁무진 다양해요. 예, 모르셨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알려드려야죠. 동의보감에 보면 우리가 오랫동안 그 이제 임상 경험을 거쳐서 그러니까 환자들한테 지어주고 좋은 효과가 있고 이런 처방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개월마다 드실 수 있는 처방이 따로 있는 거고. 그래서 또 이제 부인들한테 쓸 수 있는 그 임신부들한테 쓸 수 있는 약, 출산 후에 쓸 수 있는 약 이렇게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불편한 것은 빨리빨리 해소를 시키라는 얘기예요. 예, 그 아까 태교를 잘하는 거는 행복하고 즐겁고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네.
근데 어디가 아프고 불편하면 그렇게 행복하고 즐거울 수 없겠죠.
네.
예, 그러니까 불편한 건 바로바로 해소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제 우리 그 동의보감에도 보면요. 그 질병명에 어떤 게 있냐면 자수, 자리, 뭐 자종 이런 게 나와요. 자수, 뭐 자리, 자종. 여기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뭐예요? 자잖아요. 요게 아들 자자예요. 그러니까 한의학에서는 임신 중에 불편한 거는 다 태아가 불편해서 엄마가 불편한 걸로 봐요. 그러니까 아기가 불편하니까 엄마한테 사인을 보내는 거예요. 아기가 기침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아, 임신 중에 엄마가 아파서 치료를 하면 아기한테 나쁜 영향 가지 않아요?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지만 그거는 아기도 같이 불편한 거기 때문에 엄마를 치료해주면 아기도 같이 편안해지는 거고 건강해지는 거예요. 모르셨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 자수는 기침을 하는 거, 임신 중에 자리는 이제 막 설사하는 거, 자종은 임신 중독증 이렇게 붓는 거. 그래서 이렇게 처방이 다양하게 우리가 이제 빨리빨리 조절을 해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있다. 그래서 그러면 아픈 거를 빨리 조절을 해주시는 것도 태교를 잘하는 방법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어쨌든 불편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또 우리가 임신 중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엄마가 놀래잖아요. 그럼 그 아기가 태어나서 경기를 하거나 간질을 하기가 쉬워요. 예, 그래서 그만큼 임신 중에 환경이 중요하다 이런 거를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이제 음식 같은 것도 우리가 담백하고 맑고 청정한 음식을 먹어야 그 아기가 그런 좋은 기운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새 이제 인스턴트 많이 먹죠. 기름진 거 먹죠. 그러면 그 아기는 태어나서 뭐 아토피나 알러지 이런 성향으로 가기 쉬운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모든 생활은 엄마의 그 10개월 동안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이제 좌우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임신이 힘들어서 이제 병원에서 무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공수정을 한다든지 시험관 시술을 한다든지 그랬을 때 성공률이 굉장히 낮다고 그랬는데, 왜 그러냐면 그거는 자궁 환경은 신경을 안 쓰고 수정에만 초점을 맞춘 것이다. 그러니까 착상을 할 수 없고 10개월을 살 수 없는 것이다. 이해가 되시죠? 예, 그래서 이제 우선 임신을 계획하는 분들은 아까 제가 이제 쭉 몇 가지 써놨잖아요. 거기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으면 그거를 빨리 조절을 하셔야 자궁이 아기를 잘 길러낼 수 있는 그런 환경 조성을 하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태교라는 것은 임신 이후부터 하시는 것이 아니라 임신하기 전부터 사실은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하루아침에 몸이 깨끗해지고 뭐 이렇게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미리부터 임신을 계획하는 분들은 잘 몸을 갖추셔야 된다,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 요새 또 제가 이제 걱정스러운 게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요. 그건 뭐 어느 사회나 마찬가지겠지만 사회에 참 안 좋은 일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요. 신문에 사회면 보세요. 아주 막 흉악한 얘기, 뭐 저기 좋지 아름답지 않은 얘기 너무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임신부들한테는 그런 거 좀 모르셔도 세상 살아가는데 큰 문제 없어요. 그래서 임신하셨을 때는 될 수 있으면 그런 이제 좀 좋지 않은 얘기는 피하시고 이제 좋은 얘기. 그래서 옛날 어머니들이 임신을 이제 그 딸들이 임신을 하거나 며느리가 임신을 하면 좋은 말만 하고 좋은 말만 듣고 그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게 다 이제 우리 마음이 청정하고 안정이 돼야 그 아기가, 거기에서 사는 아기가 심성이 아주 좋고 건강한 아기가 태어난다. 이제 이런 얘기가 돼요. 제가 이제 불임으로 이제 고생하시는 분들 많이 치료를 하는데 그 중에 이제 기억에 남는 분이 한 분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요. 이분도 임신이 안 돼서 이제 약을 먹고 쭉 치료해서 임신이 되신 분인데 그분은 몸이 굉장히 약해서 임신 초부터 이제 고생인 거예요. 입덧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냥 전혀 먹지를 못하니까 거의 누워서 지내고, 그래서 입덧 치료하는 약을 이제 해드렸어요. 그랬더니 또 입덧이 가라앉을만 하니까 감기 들어가지고 막 기침을 해서 <laughs> 배가 울려요. 그러면 유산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또 그거 이제 치료해드렸더니 그다음에 또 임신 중독증 걸려갖고 다리가 이렇게 부어서 막 걷지도 못하고 숨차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또 그거 치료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분은 거의 10개월을 그냥 약을 드시면서 생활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이분은 약을 드시면 많이 편해지니까 불편하기만 하면 저한테 전화하고 찾아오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그 남편은 걱정이 태산인 거예요. 저렇게 한약을 먹으니 기형아가 혹시 태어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한의원만 갔다 오면 부인한테 아유, 너 그렇게 약 먹어서 기형아 나면 어떡하냐 이제 이렇게 걱정을 하신대요. 근데 10개월이 다 돼서 이제 아기 놓기 전에도 기운이 너무 없으니까 또 이제 아기 잘 낳도록 하는 그런 약을 이제 또 드시고 그랬는데 다행히 아주 건강한 아들을 낳았는데 이 아기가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건강해요. 약을 그렇게 먹었으면 아기가 이상해져야 될까요? 아니죠. 예. 그러니까 그건 무슨 얘기냐면 제가 조금 아까 저기 말씀드린 것처럼 아기가 자꾸 건강해지려면 엄마가 우선 건강해져서 그 좋은 기운을 아기한테 줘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기는 돌이 지날 때까지 감기 한 번 안 걸렸어요. 요새 그러기 쉬워요? 쉽지 않아요. 아기들 그냥 삑 하고 태어나면 소아과 다니기 바빠요. 1년 내내. 예. 근데 아기를 임신해서 낳는 것도 중요하지만 약한 아기 내놔봐요. 낳아봐요. 평생 고생해, 평생. 그렇죠. 엄마는 엄마대로 고생, 아기는 아기대로 고생. 그래서 우리 이제 여성들은 몸을 아주 이렇게 잘 반듯하게 만들어서 좋게 임신을 하고 건강하게 또 10개월을 잘 건강하게 지나고 건강한 아기를 낳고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죠.